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입니다. 아, 오늘도 어, 상태 좋은 중고트럭 한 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종은 여기 뒤편에 보이시는 어, 중고 이 톤 덤프트럭이에요. 일단 이천십육 년 형식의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, 팔만 킬로미터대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지금 정품 덤프는 아니에요. 어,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덤프트럭으로 구조 변경된 구변 덤프트럭입니다. 어, 지금까지 뭐 이상 없이 덤프트럭으로 잘 사용이 되어 왔던 차량이고요. 어, 그리고 뭐 일단 운행하는데 이상 없고 차량, 뭐 장비, 뭐 모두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는 중고 이 톤 덤프트럭이니까요. 어, 일단 자세한 내용은 차량 함께 살펴보시면서 뭐 추가적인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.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 이천십육 년 형식으로 출고된, 어, 마이티큐티 이 톤 덤프트럭입니다. 어, 앞서 안내해드린 대로 뭐 정품 덤프는 아니고요. 어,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덤프트럭으로 구조 변경된 구변 덤프트럭이에요. 그리고, 어, 십육 년 형식의 차량으로, 어, 백오십 마력 엔진이고요. 요소수가 주입되는 차량입니다. 지금 뭐 차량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시더라도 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는데요. 어, 저희는 이제 차량 매입해 와서 세차만, 어, 깔끔하게 세차만 진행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차량 하부 프레임 쪽 확인해 보시더라도 뭐 큰 부식 없이 양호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. 적재함 하부 쪽도 뭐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어요. 그리고 덤프 장비 들어 올려주는 덤프 실린더, 실린더도 뭐 유압되는 것 없이 어, 뭐 아주 양호한 상태로, 어, 덤프 적재함 아주 짱짱하게 잘 들어 올려줍니다. 그리고 덤프 적재함, 아무래도 덤프 트럭으로 이제 사용되어 왔던 차량이라 어느 정도, 어, 덤프 적재함 쪽은 사용감이 있어요. 하지만 뭐 그런대로 덤프 트럭 치고는, 중고 덤프 치고는 뭐 양호한 상태의, 어, 덤프 적재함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덤프 적재함은 길이가 삼천백, 폭이 천칠백육십, 일 미터 칠십육이 나오고 있는데요. 기존 이 점 오 톤 덤프 트럭과 비교해 봤을 때 덤프 적재함 제원도 크게 차이 없는 괜찮은, 어, 이 톤 덤프 트럭이에요. 반대쪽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더라도, 어, 보신 면과 뭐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말끔한 상태의 차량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, 어, 앞 타이어는 이번에 신품 타이어로 교체를 해 놓았고요. 뒤 타이어는 트레드 대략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대. 어, 이제 뭐 완전 양호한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운행하는데 문제없을 괜찮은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차량 외관 부분 확인해 보았고요. 이제 차량 내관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삼 점 오 톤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잘못 붙여 놓은 거예요. 이 차량은 어, 이 톤 덤프 트럭입니다. 마이티큐티 이 톤 덤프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차량 실내 부분 확인해 보시더라도 어, 깔끔하게 어, 깔끔한 실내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. 어, 저희가 가지고 와서 실내 부분도 아주 말끔하게 실내 시차를 진행해 놓았어요. 그리고 이렇게 어, 기어봉 옆에 덤프 레버가 장착되어 있고요. 어, 이상 없이 덤프 장비 작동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겨울철이 다가오고 있지만 어, 에어컨, 에어컨 히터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중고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, 어, 계기판에 나와 있는 대로 팔만 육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, 어, 팔만 킬로미터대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을 전남 영광에서 매입을 해온 차량인데요. 어, 이제 차 크기도 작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직접 여기 경기도까지 제가 직접 차를 끌고 올라왔는데요. 어, 올라오는 동안, 어, 운행하는 데 있어서 큰 뭐 이상 없, 이상 있는 부분 전혀 느끼지 못했고요. 차량 상태, 운행 성능 상태 아주 괜찮은 차량입니다. 뭐 이렇게 깔끔한 차량 실내 부분까지 확인을 해 보았고요. 어, 이 톤 덤프 트럭이지만 뭐 적재함 제원 이 점 오 톤 덤프가 덤프와 뭐 별 차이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그 중고 이 톤 덤프 트럭이니까요. 어, 이런 상태 좋고 괜찮은 그 중고 덤프 알아보고 계신 분들 오늘 소개드린 차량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무엇보다 이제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, 어, 중고 이 톤 덤프 트럭이니까요. 어, 오늘 소개드린 차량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이었습니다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